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와주셨군요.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정말 특이한 방법으로 영국 여자를 꼬시는데 성공한 한국 남자들이 있다면서요? 첫 번째 사연자인 영국 런던에 살고 있는 미도오락 씨의 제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 남부에 있는 블랙프라이어스 초등학교에서 영양사로 일하고 있는 미도오락이라고 합니다. 평범했던 제 일상은 작년 9월 우리 학교에 한국인 태권도 교사가 부임하면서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순수 영국 백인 집안에서 나고 자란 제가 검은 머리와 눈을 가진 아시아인 남자친구를 사귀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었네요. 저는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해서 아이들의 건강한 식단을 준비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날도 여느 때처럼 분주한 아침이었답니다. 급식실 한켠에서 우유를 옮기다가 바닥이 미끄러워 넘어질 뻔한 순간 누군가가 제 허리를 잡아주었어요. 사실 저희 학교에 아시아인 선생님이 한 분이 와 계신다는 소문은 들은 적이 있었지만 그게 한국인이라는 건 몰랐어요. 마치 K-드라마 속 한 장면처럼 그렇게 처음 만난 그는 아이들 사이에서 이미 인기 만점이었던 태권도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창가 자리에서 점심시간마다 운동장에서 아이들과 어울리는 그의 모습을 자주 쳐다보게 되었어요. 인상 깊었던 건 방과 후에 운동장 한쪽에서 진행되는 작은 태권도 수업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영국의 맞벌이 가정이나 한부모 가정의 아이들을 위해 무료로 태권도를 가르쳐주고 있었더라고요. 수업이 끝나고 아이들이 하나둘 돌아갈 때면 그는 꼭 급식실에 들러 남은 간식거리를 싸가지고 갔어요. 나중에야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 간식들은 모두 근처 보육원의 아이들을 위한 것이었답니다. 요즘 어느 나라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영국도 엄청난 물가와 적은 월급으로 사실 하루하루 사는 게 정말 힘들답니다. 남을 위해서 무료로 자신의 시간을 소비하고 대가 없는 노동을 제공한다는 건 사실 지금의 영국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어느 날은 제가 아픈 학생을 보건실로 데려다주는 길에 그와 마주쳤는데 그는 망설임 없이 아이를 업어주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자연스럽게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점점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마 이때부터 정신이 좀 나가서 그 사람에게 완전 꽂혀버렸나 봐요. 한 번은 교내 체육대회 준비를 하면서 밤늦게까지 학교에 남게 되었는데 그때 우연히 청소하시는 분들을 도와주는 그를 보았어요. 그의 따뜻한 마음씨는 국적과 상관없이 모든 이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모습이었고 그런 모습에 자연스레 마음이 기울었죠. 특별한 날 데이트를 하면서도 그는 늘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했어요. 설마 모든 한국 남자들이 프랑스 남자들처럼 다 바람둥이 기질이 있는 건 아니겠지요? 우리가 처음 만난 지 100일이 되던 날 그는 아이들과 함께 깜짝 운동회를 준비해 저를 감동시켰답니다. 아이들과 학부모님들 앞에서 태권도 시범을 보이며 공개적으로 고백을 했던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해요. 지금도 그는 매일 아침 일찍 학교에 나와 아이들과 함께 어울려 운동을 하고 방과 후엔 무료 태권도 수업을 이어가고 있어요. 저는 그의 곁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일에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네요. 우리의 만남은 단순한 로맨스와 에로스를 넘어 서로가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것을 만들어주는 조력자가 되어가고 있답니다. 이제는 저도 그를 통해 배운 이타심을 실천하며 더불어 함께 사는 삶의 가치를 깨달아가고 있어요. 문화적 차이보다 중요한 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라는 걸 그와의 만남을 통해 깨달았답니다. 제 인생 첫 아시아인 남자친구지만 지금까지 제 눈에 씌인 콩깍지가 너무 두꺼워서 그런지 이대로 결혼도 하고 싶을 정도네요. 앞으로의 저희들 이야기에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사연자인 영국 옥스포드에 살고 있는 윌로우 로즈 씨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우체국에서 일하면서 저만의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오늘 이 이야기 해드리고 싶어 사연을 보낸 윌로우 로즈라고 합니다. 매일 똑같은 일만 반복되는 일상이었던 우체국에서의 어느 날, 한 한국인 청년이 택배 발송을 위해 제 창구를 찾아왔습니다. 그가 내민 명함에는 스타트업 회사의 대표라고 적혀 있었고 평소와는 다른 신선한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그는 매주 두세 번씩 직접 자전거를 타고 배송할 물건들을 가져왔는데 늘 정갈한 모습으로 물건들을 포장해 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른 고객들과 달리 매번 시간에 맞춰 오셔서 차분하게 절차를 밟고 가시는 모습도 눈에 띄었죠. 그렇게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폭우가 쏟아지던 퇴근길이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우산도 없이 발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던 그가 저를 발견했습니다. 잠시 머뭇거리다 제게 다가와 자전거를 빌려주겠다며 말을 건넸고 제가 망설이자 자신은 운동 삼아 걸어가면 된다며 웃어 보였습니다. 이건 뭐지? 썸인가? 그린라이트인가? 그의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배려가 제 마음에 남게 되었죠. 다음날 자전거를 돌려주러 갔을 때 우연히 그의 사무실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쩌면 그가 그린 큰 그림일런지도 모르겠네요. 빌려주면서 보고 반납하면서 또 보고. 그러다 신세진 것이 있으니 밥을 사든 술을 한잔하든 어떻게든 계속 또 보게 되겠죠. 물론 저도 좋았어요. 그의 사무실은 작은 공간이었지만 환경보호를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 스케치들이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게 차 한 잔을 대접하며 자신이 어쩌다 영국에 와서 창업까지 하게 되었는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대기업 취업 제안을 뿌리치고 친환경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스타트업을 시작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일상생활에서도 늘 환경오염을 줄이고자 가능한 한 자전거나 전기차로 이동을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말만 그렇게 하는 건 아닐까? 하고 지켜봤지만 역시나 이후에도 쭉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의 신념은 변함이 없었죠. 우리는 그날 이후로 종종 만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그의 꿈과 열정, 사회적 가치를 중요시하는 모습에 자연스레 마음이 기울어졌습니다. 제가 평소 관심 있던 환경 문제에 대해서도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었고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와 실천하는 모습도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얼마 전에는 그의 회사가 개발한 친환경 포장재로 영국 친환경 혁신상을 수상했다는 기쁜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작은 시작이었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가 정말로 빛을 발하기 시작한 거죠. 어라?
이러다가 이 사람 영국에서 정말 부자 왕자님 되는 거 아냐? 그럼 회사가 더 커지기 전에 나도 이제 사귀자고 해야 하나? 지금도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자전거로 출근하며 저는 그의 흔들림 없는 신념과 따뜻한 마음에 날마다 감동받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한국과 영국이라는 문화적 차이로 인한 작은 어려움들도 있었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과정에서 서로 오해도 하고 풀기도 하면서 관계의 깊이와 이해가 더욱 깊어지는 것 같네요. 이제는 우리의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닌 필연이었다고 말하면서 제가 조금 더 다가가고 있어요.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시작된 우리의 인연이 앞으로도 더욱 아름답게 피어나길 소망해봅니다. 그리고 회사가 더 커져서 다른 여자가 낚아채 가기 전에 확실한 이벤트 하나만 더 생겨서 확실하게 내 남자로 만들어버리길 희망합니다. 세 번째 사연자인 영국 리버풀에 살고 있는 제니퍼 씨의 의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리버풀에서 동물병원 수의 테크니션으로 일하고 있는 제니퍼입니다. 제가 한국인 남자친구를 처음 만난 건 작년 겨울 매서운 바람이 불던 12월 초였어요. 평소처럼 아침 일찍 출근해서 병원 문을 열고 있는데 한 남자가 작은 상자를 안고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그의 품에 안긴 상자 속에는 다리를 심하게 다친 길고양이가 있었어요. 추운 날씨에 땀을 흘리며 달려온 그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알고 보니 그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동네 곳곳을 돌며 플로깅을 하는 사람이었더라고요. 길에 버려진 쓰레기를 줍고 동시에 길고양이들에게 사료도 주면서 말이죠. 그날도 평소처럼 동네를 돌던 중에 낡은 건물 뒤편에서 다친 고양이를 발견했다고 해요. 주저없이 고양이를 구조해 병원을 찾아온 거였습니다. 치료 과정에서 알게 됐는데 그는 이미 동네에서 꽤 유명한 한국인이더라고요. 매일 아침 조깅하면서 쓰레기를 줍고 길고양이들을 돌보는 모습을 본 주민들이 많았나 봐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그가 SNS에 길고양이들의 건강 상태와 위치를 꼼꼼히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동네 주민들과 함께 고양이들의 건강을 관리하는 작은 커뮤니티까지 만들었더라고요. 다친 고양이의 치료 비용이 꽤 많이 나왔는데도 그는 망설임 없이 카드를 내밀었어요. 당연히 자신이 책임져야 할 일이라며 오히려 저희 병원 스태프들에게 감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 그는 일주일에 한 번씩 고양이의 상태를 확인하러 병원에 들렀어요. 매번 올 때마다 주워온 쓰레기가 담긴 봉투를 들고 오는 모습이 참 특별해 보였죠. 치료 중인 고양이의 상태가 좋아질 때마다 진심으로 기뻐하는 그의 모습에 자연스럽게 마음이 끌렸어요. 환경과 동물을 생각하는 그의 따뜻한 마음이 제 마음도 녹였나 봅니다. 어느 날은 제가 늦은 밤까지 응급수술 보조를 하고 나왔는데 병원 앞에서 그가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SNS로 소식을 보고 혹시 힘들까봐 차라도 한잔하자고요. 이거 저 꼬시려고 그랬던 거 맞겠죠. 그렇게 그 시간을 계기로 우리는 서서히 가까워졌고 어느 순간 그의 아침 활동에 저도 동참하게 됐어요. 매일 새벽 우리는 함께 동네를 돌며 환경도 지키고 작은 생명들도 돌보고 있답니다. 지금은 우리 병원 근처에 작은 길고양이 급식소도 만들었어요.
동네 주민들과 함께 관리하면서 아픈 고양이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게 됐죠. 한국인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제 삶은 조금 특이하고 의미 있게 변했어요. 주변 친구들도 신기하게 생각해요. 작은 실천으로도 세상을 조금씩 바꿀 수 있다는 걸 그와 함께 경험하면서 동시에 친구들에게도 늘 자랑해요. 우리는 앞으로도 이 의미 있는 활동을 계속할 거예요. 특히 인스타의 반응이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더 많은 사람들이 환경과 생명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의 작은 실천이 조금씩 퍼져나가길 바라면서요. 이제는 SNS 대부분 이 남자와 함께 찍은 사진이 너무 많이 박제되어 버려서 뭐 빼도 박도 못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된 거 뭐 그냥 더 뜨겁게 한번 제대로 사귀어 볼랍니다. 여러분은 오늘 질문에 대한 3명의 각기 다른 경험자의 의견 중 어떤 내용에 가장 공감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질문과 답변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